제가 학생 때 아주 재밌게 읽은 소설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에이제이 크로닌이라는 작가가 쓴 천국의 열쇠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같은 작가의 성채와 함께 세트로 사서 같이 읽은 것 같은데요. 어, 주인공이 안드레아 치셴이라는 천주교 신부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조금 다른 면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 평생을 중국 선교사로 이렇게 사역하다가 노년에 돌아와서 자기 고향 교회 본당 사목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중국에서 살아왔고 본래부터 어, 사교성도 없고 영혼은 참 깨끗하고 순수한데 예, 이런 그 사교적인 면에 어려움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교회 안에 신자들하고 갈등도 좀 생기고 해서 그런 게 이렇게 접수가 됐어요. 고위층에서 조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신자들의 불만사항 적은 수첩을 조사관이 넘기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확인하는데 이건 이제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분해서 견딜 수 없다는 듯이 페이지를 넘겼다. 그리고 이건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 그 조사관의 말이에요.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이 성당 신자 중에서 가장 독실한 어느 부인이 영적 지도를 받으러 왔을 때 신부님은 그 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음식을 좀 줄이시오. 천국의 문은 어느 것이든 좁으니까요. 어, 저는 이 크로닌이, 아, 이 주인공이 예, 아마 예수님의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여기 주님 말씀 안에 두 가지 문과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넓은 문과 좁은 문, 또 넓은 문과 넓은 길과 좁은 길입니다. 사실 두 가지 길이라고 하는 이런 표상은 이미 구약 성경에서부터 전통적으로 발견됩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오늘 생명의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이렇게 하나님께서 두 길을 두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십구 절에서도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이렇게 두 길이 있으니 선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이 세상에 또 모든 사람들 앞에 두 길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에도 복 있는 사람 곧 의인의 길과 멸망할 사람 악인의 길을 대조시켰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합니다. 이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이들입니다. 철 따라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의인의 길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악인의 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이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예수님의 말씀에도 바로 그와 같이 두 문이 있습니다. 두 길이 있습니다. 좁은 문과 넓은 문입니다. 또한 좁은 길과 넓은 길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보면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분명히 좁은 문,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그 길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우리가 누군가를 응원하고 격려할 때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앞으로 꽃길만 걷기를 바랍니다. 꽃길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참 아름다운 표현이죠. 저도 같은 심정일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진심으로 그런 마음으로 축복하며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뭐 비슷한 것으로 좀 고전적인 표현이지만은 탄탄대로가 펼쳐지기를 바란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다 듣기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예수님 말씀은 전혀 다른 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본문은 사실상 산상설교의 마무리 부분에 해당하는데 그 시작을 이렇게 시작하는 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화려한 개선문이 아니라 좁은 문입니다. 누구나 좋아할 법한 꽃길이나 탄탄대로가 아니라 좁고 협착한 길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와 같이 신앙의 길은 좁은 문이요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길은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성육신의 좁은 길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모든 하늘의 영광과 보좌와 하나님과 동등한 본체를 다 버리시고 자기를 다 비우고 낮추셔서 이 세상에 가장 좁은 길로 육신으로 오신 것이죠. 그리고 골고다의 좁은 길로 또한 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문이 되시고 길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주님이 부르신 이 좁은 문, 좁은 길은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생명이신 예수님 자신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문에 들어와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좁은 길로 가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이기에 그 문은 좁은 문이요 이 길은 좁은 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넓은 문을 좋아하고 넓은 길을 좋아합니다. 구원을 받아도 아무거나 그냥 믿거나 자기 행위로 구원을 받거나 자기 양심으로 구원을 받거나 자기 편하게 구원을 받고 싶어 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 넓은 길을 좋아하죠. 그러나 구원은 오직 예수님에게만 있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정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좁은 문과 좁은 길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의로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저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처럼 자기 자신의 인간적인 의를 내세우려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적인 어떤 의, 어떤 공로를 내세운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은혜임을 믿고 겸손하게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와 선물은 바로 이 좁은 문에 있습니다. 좁은 길에 있습니다. 이 길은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영광의 면류관으로 인도합니다. 물론 이 길은 아주 폭이 좁다고 했어요. 좁고 협착하다, 가기에도 힘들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십자가의 그늘이, 그리고 또한 십자가의 빛이 이 생명에 이르는 이 길 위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그 문은 좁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욕심대로 가지고는 못 들어갑니다. 죄의 짐을 잔뜩 짊어지고는 못 들어가는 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도 우리가 앞에 있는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모든 무거운 것, 모든 거리끼는 것과 얽매이기 쉬운, 자주 얽매는 그런 죄를 벗어버려야 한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그 죄의 짐을 다 맡아주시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기독교 역사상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리고 읽혔다고 하는 책은 이렇게 시작하는 책이 있어요. 남루하고 더러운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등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손에 책 한 권을 들고 서 있다. 아시겠어요? 천로역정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기독도라고 나중에 소개합니다. 그 짊어진 짐이 자기 죄의 짐이에요. 어떻게 해도 뗄 수가 없습니다. 벗을 수가 없어요. 그가 이제 그 장마성을 떠나서 길을 떠나 한 언덕을 올라갑니다. 그 언덕을 힘겹게 힘겹게 올라가 거기 세워져 있는 십자가를 붙잡았을 때에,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았을 때에 그의 등에 묶여있던 그 지-, 죄의 짐덩어리가 뚝 떨어져서 저 아래 골짜기 아래 가득히 굴러내려가 보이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벗었기 때문에 이 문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또 좁은 문으로는 죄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욕심을, 욕망을 다 싸가지고 못 가지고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그렇게 어렵다고 하신 것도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물질에 대한 탐욕과 집착을 지적하신 말씀입니다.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내 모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할 것입니다. 또 세상적인 세속적인 여러 가지 방법들을 잔뜩 여기저기 걸치고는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좁은 문으로 갈 수 없습니다. 다 벗어버리고 오직 예수님의 믿음으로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보면 교회 안에서도 저 세속적인 값싼 은혜만을 추구하거나 아주 우리 기독교를 손쉬운 기독교로, 편리한 기독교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경향이 인기를 얻을 때가 많습니다. 편리한 신앙생활을 다 좋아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좁은 길로 부르고 계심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좁은 길, 순종과 헌신의 좁은 길입니다. 그러나 구원과 영광에 이르는 이 길로 예수님께서는 늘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 신앙은 선택입니다. 어떤 문으로 들어갈 것인지, 어떤 길로 갈 것인지를 선택하는 것이죠. 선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는 둘 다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선택은 결단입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좁은 문과 넓은 문 양쪽으로 둘 다 들어갈 수는 없지 않아요? 또 자기 편한 대로 믿기를 그냥 여기에도 물론 구원이 있지만 다른 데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 어디에든지 어디에서든지 자기가 선하게 살고 좋은 일을 많이 하면 구원을 얻는다 하면 듣기에는 좋지요. 마음으로 편하겠지요. 그래서 많은 찬성과 지지와 호응을 받습니다. 그게 넓은 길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은 문이요 좁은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길이 좁기 때문에 그 문을 찾는 자도 적다고 하셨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사람들이 많이 찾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오직 예수로만 얻는다는 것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우리는 결코 이 좁은 길을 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외롭다거나 우리가 너무 수가 적다는 그런 소수란 위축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문이 그리고 이 길이 옳은 길, 구원의 길을 택했기 때문이고 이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도 이 산상설교를 마무리하시면서 여러 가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말씀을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산상설교 전체에 흐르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의, 의에 대한 선택입니다. 이것은 자기 행위로, 행위로 인한 의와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얻는 의를 선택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얻는 의입니다. 사실 자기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면 사람들이 더 마음 편해합니다. 자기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그 대가로 받을 수 있으니까 떳떳한 것 같기도 하고 자기가 뭐 할 것 같거든요. 그 길로 많이 몰릴 것입니다. 산상설교는 그 의보다 더 나은 의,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만이 천국에 이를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렇게 두 의가 있고 오늘 말씀하신 대로 두 문이 있고 두 길이 있습니다. 이 뒤에는 두 나무가 있죠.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두 집이 있습니다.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반석 위에 세운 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마지막에 인간이 가야 할 종착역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이든지 멸망이든지 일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이와 같이 분명한 선택이라고 할 때에 이 선택은 자신의 전 존재와 인생을 걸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전심을 요구합니다. 너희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앙생활은 대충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내가 여러 가지 갖는 다른 뭐 교양, 취미, 어떤 뭐 지식 이런 것 중에 또 다른 하나로 그렇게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 전부를 걸, 걸어야 하는 선택과 결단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적당히 반은 기독교적으로, 반은 그냥 세상적, 세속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식이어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서에 기도할 때도 두 마음을 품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선택은 하나만 정하는 거예요. 둘 다는 안 됩니다. 동시에 한 사람이 두 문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동시에 두 길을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선택도 둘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결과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한 사람이 나중에 천국에도 들어가 있고 동시에 지옥에도 떨어져 있을 수 있겠습니까? 부자와 나사로가 각기 자기 갈 길로 간 것처럼 그 결과도 종착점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도 믿음도 생의 여정도 그리고 영원한 결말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생명의 선택은 좁고 험한 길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가는 사람이 적다고 하셨습니다. 좁고 때로는 외롭고 또 더 험하기 때문입니다. 또 대가를 치러야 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넓은 길을 택합니다. 보기에도 좋고 가기에도 편합니다. 큰 대가 없이도 그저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기에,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가기에 그들의 목소리와 주장이 더 크게 들리고 사회를 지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많은 통계가 항상 진리는 아니었습니다. 좁은 길은 언제나 소수에 있습니다. 역사학자 토인비의 표현대로 한다면 창조적 소수의 길이죠. 그러나 그들이 올바른 길을 찾아낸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언제나 이 같은 선택을 하였습니다. 선택과 결단을 했어요. 창세기 십삼 장에 아브람과 롯의 선택 이야기가 나오죠. 아브람과 롯이 원래 같이 살다가 그들의 가축이 점점 많아지니까 이제 다툼이 일어났어요. 아브람의 목자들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목초지를 두고 또는 물을 두고 서로 다툼이 생기니까 아브람이 말합니다. 우리가 한 혈육이고 한 핏줄인데 서로 이렇게 다투어야 되겠느냐. 이제는 너도 장성했고 재산이 많아졌으니 분가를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조카 롯이 먼저 선택을 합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 둘러보니 둘러보다가 동쪽에 요단 지역을 보았는데 바로 그쪽이 소돔과 고모라 땅입니다. 그 땅이 당시 얼마나 비옥하고 풍요로웠는지 롯의 눈에는 애굽 땅과 같고 그리고 마치 에덴 동산처럼 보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화려하고 풍요롭고 비옥했죠. 그래서 롯은 서슴없이 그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삼 장 십이 절 보니까 롯은 그쪽 도시에 살다가 차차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 소돔 사람들은 이미 그 당시에 어떤 상태였는가 하면 소돔 사람들은 악하였으며 여호와를 거슬러서 온갖 죄를 짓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롯의 눈에는 그들의 그 죄악이 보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풍요롭고 화려한 모습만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죄악의 땅, 악의 길을 선택하고 그리로 들어갔습니다. 아주 넓고 화려한 길로 갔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홀로 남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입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리라. 이것이 아브라함의 올바른 선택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요셉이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한 것이죠. 인간의 욕정으로 한다면 그 유혹을 얼마든지 이 유혹은 달콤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 유혹의 대가도 좋은 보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믿음과 성결을 선택했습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범죄하리이까? 그 선택으로 인하여 어떤 고난과 고초를 겪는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아니하고 신앙의 길, 성결의 좁은 길을 선택했습니다. 다니엘이 선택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간 그런 비참한 신세였지만은 그곳에서 특별한 이제 기회를 잡았어요. 바벨론 왕이 각지에서 모여든 많은 청소년들 가운데 좀 총명하고 우수해 보이는 소년들을 모아서 특별한 교육을 시켜서 장래 그 나라의 관리로 등용하려는, 말하자면 출세길이 보장된 그런 특별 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거기에서도 다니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고 자기들에게 보장된 넓은 길, 편하게 출세하고 성공할 수 있는 그 길이, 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앙과 성결을 지키는 그 길을 선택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다른 어떤 소년들보다 더 얼굴에 빛이 나고 건강 상태가 좋으며 무엇보다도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셔서 모든 학문에 통달할 수 있는 복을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그 세 친구들이 선택을 했습니다. 왕이 그 넓은 이제 광, 광장에 큰 우상을 세워놓고 천하 모두 자기 신하들에게 엎드려 절하라고 할 때에 모두가 엎드려 절했습니다. 다 넓은 길로 갔습니다. 오직 세 사람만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풀무불에 던져지는 좁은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정말로 그 당시에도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은 아주 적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두 주 전에 말씀드린 베드로도 선택을 하였습니다. 밤새 허탁졌던 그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그 말씀 따라 순종했을 때 두 배에 차고 넘칠 만큼 배가 막 가라앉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로 그렇게 많은 고기를 한 번에 한 번 투망으로 그렇게 잡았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큰 수확입니까? 그 많은 고기를 가득 싣고 집으로 돌아가서 안락하고 풍요롭게 살아갈 수도 있었고, 그는 아마 갈릴리 일대의 전설적인 어부로 그렇게 남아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예수님을 따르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힐 때까지 주의 제자로, 전도자로 그 길을 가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물론 잘못된 선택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요나 같은 경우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가 얼마나 그야말로 죽도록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가서 삼 일 동안 회개하고 나왔어요. 아예 데마라고 하는 한 전도자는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의 일행을 떠나서 세상으로 돌아가서 영영 돌아오지 못한 그런 선택도 하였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땅의 분배까지 다 마친 후에 여호수아는 신앙은 이렇게 분명히 선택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를 대충 믿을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 적당히 할 수 없습니다. 그저 여러 가지 문화생활 중에 하나로 그런 자세로 좁은 길 갈 수 없습니다. 내 존재와 인생을 다해서 분명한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이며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름을 따라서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두 길의 결말이 있습니다. 넓은 길은 멸망에 이르는 길이고 좁은 길은 생명에 이르는 길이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인도 들어가는 자가 많고, 아무리 문이 크고 길이 넓어서 그래서 많은 이들이 찾고 함께 몰려간다 할지라도 그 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라고 했습니다. 그 결말은 멸망이에요. 십사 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말씀했어요. 좁은 문이고 좁은 길이어서 또 협착한 길이어서 생명으로 인-, 찾는 자가 적지만은 그 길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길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까 소개한 시편 일 편도 마지막 육 절에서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길은 분명히 목적지가 분명히 다릅니다. 이 세상에서 어떤 넓고 화려한 길을 가든 도착지가 멸망인 그런 길이 있습니다. 아무리 좁은 길, 고난의 길이라도 도착지가 구원과 영생이기에 항상 소망을 가지고 담대한 믿음과 기쁨으로 가는 그 길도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조, 종착점, 도착지, 그 목적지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구원의 문, 구원의 길을 찾는 사람이 적은 것은 천국이 좁고 또 들어가는 조건이 까다로워서 몇 명 안 받아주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넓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라도 나오기만 하면 다 받아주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쫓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를 다 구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인간을 자꾸 구원해서 이렇게 막 탈락시키고 엄격하게 심판하고 정죄하여 멸망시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오히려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그리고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은 이렇게 문이 열려 있습니다. 길이 열려 있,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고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사람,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누구라도 좁은 문을 들어갈 수 있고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오늘 본문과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 이제 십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도 나오는데 거기에는 마태복음에 없는 말씀이 덧붙여져 있어요. 언젠가는 주인이 그 문을 닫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는 밖에서 아무리 애통하여도 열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은혜의 때요, 구원받을, 구원의 때, 은혜 받을 만한 때에 문이 열려있는 이때 우리가 복음으로 이 길을 가고 믿음으로 가며 또 복음으로 이 길을 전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들어가는 문이 반드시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인생을 가는 길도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인류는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거나 아니거나, 구원자 예수님 안에 있거나 밖에 있거나, 그리고 구원과 영생으로 가거나 멸망으로 가거나, 좀 더 쉽게 말해서 천국으로 가거나 지옥으로 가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다시 한번 섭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의 그 부르신 그 문을 이제 은혜로 그리고 믿음으로 통과했습니다. 그, 그리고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복음을 의지하여 이 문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을 걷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순종으로 가는 길입니다. 말씀 따라 가는 길입니다. 인내로 가는 길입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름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복된 길을 함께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